네, 제이십칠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볼빨간사춘기.
네, 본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 볼빨간사춘기의 썸 탈 거야 독특한 음색과 중독성 강한 멜로디로 전 국민의 귀를 사로잡으며 음원, 음원 강자의 저력을 재입증했죠.
야, 그렇습니다. 이분들 때문에 고망이 여친이라는 단어가 탄생했잖아요. 굉장히 정말 음색도 좋고 두 분의 호흡이 대단한 팀입니다. 자, 앞으로 어떤 노래로 또 귀와 마음을 사로잡을지 수상 소감으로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볼빨간사춘기입니다. 네. <laughs> 어, 우선 이렇게 처음으로 어, 여기 나왔는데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어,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레드 이클로 시작해서 우주를 줄게, 그 다음에 썸 탈 거야, 싸, 어, 싸운 날 좋다고 말해, 엄청 많은 사랑을 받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되게 짧은 시간에 이루어져서 많은 분들께서 많이 기대하시고 또, 어, 걱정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는 원래는 한 살 더 먹었으니까 <laughs> 어, 더 저희가 더 잘할게요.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고 또 여러분들 마음 사춘기 감성을 보듬어 줄 수 있는 좋은 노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가 얼마 전에 막 팬사인회도 했어요. 그때 이제 팬분들이랑 <laughs> 약속을 했는데 러블리한 볼빨간사춘기 팬들이라고 러블리라고 팬, 팬분들 그 이름을 지었는데, 어, 여기서 약속한 대로 보세요. 러블리 사랑해요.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